성빈이는 오늘도 어디로 갈까? 발걸음 가벼워 그 누가 막을 갈까? 역시 그는 자유로운 영혼, 걸음마다 느껴지는 활력의 온도. 성빈이는 오늘도 뛴다. 자유롭게 하늘을 닿는다.
손님이 있어서 저 나갔다 오겠습니다.
그의 길은 어디든 길이다. 성빈이는 오늘도 빛난다.
아무도 없다. 좀 부끄러워가지고 아무도 없는 게 좋습니다. 아, 누구 탄다. 부끄러워.
동쪽으로 갈래 서쪽으로 갈래, 지도 없이 걷는 여긴 밝은 산책. 고민 없는 눈빛 너무나 당당. 성빈이 걸음을 볼 땐 전부 환한 반짝. 성빈이는 오늘도 뛴다. 자유롭게 하늘을 닿는다. 그의 길은 어디든 길이다. 성빈이는 오늘도 빛난다.
자, 부끄러웠다. 조금 많이 부끄러웠다. 그렇지만 유튜버니까 안 부끄러워하는 연습하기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약간 저 시장에서 스타가 될 것 같은 느낌. 자꾸 시장에 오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통과만 할 건데, 제가 성격이 워낙에 자유분방해가지고 지금 이 성격에 좀 이 직업이 장점입니다. 보시다시피 자유롭잖아요. 짠, 짠, 짠. 자유롭긴 하지만 역시 시장 안에서는 뭔가 많은 말을 하기는 좀 부끄럽습니다. 자, 제가 어제 제 나름 또 어제 웹드라마 하나 제가 만들어 보려고 어제 나름 그 티저로 하나 찍었거든요. 재밌게 찍었어요. 그리고 드라마가 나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 찍은 데가 여기 옆에 있어요. 어, 돌아서 살짝 한번 보고 갈까 싶은데 길을 잘못 들었다. <laughs> 아직까지는 길에 익숙하지 않다. 나는 안성 시민이 된 지 한 달도 안 됐다. 안성에 오자마자 이랬다. 그래서 길을 가끔 잃는다. 자, 안성은 재밌는 곳이에요. 생각보다는 훨씬 재밌는 곳이에요. 자, 오늘은 저기 안성에 저 안성천이라는 물가가 있어요. 거기를 제가 안 가봐가지고 한번 가볼까 합니다. 저는 안성에 이렇게 온 거 자체가 너무 신기하게 느껴져요. 정말 긴박한 시간들이 흘렀거든요. 제 인생은 뭐랄까 너무너무 다채로워요. 인생이 이렇게 다채로워도 되나 될지 모르겠는데 다채로워요. 약간 제 인생을 보면 역마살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디 정착하지도 못하고. 안성에서는 유튜브 찍고 다니면 다 쳐다봐요. <laughs> 너무 신기한가 봐요. 특히 어 약간 할머니들은, 아줌마나 할머니들은 뚫어져라 쳐다봐요. 민망할 정도로. 그리고 아줌마 이상이 되면 알잖아요. 좀 용, 용감하시다고 해야 되나? 와서 잘 물어보세요. <laughs> 물어보시고, 아, 저 유튜브 드라마 촬영하고 있습니다 하면 별로 관심 안 가지고 혼자서도 찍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웹드라마는 모노드라마 얼마나 매력적인 장르예요. 저는 모노드라마를 지향합니다. 지향하는 이유는 돈이 없으니까 사람이 있어야 둘이서 찍지. 그래서 모노드라마 찍습니다. 최근에 제가 더 포탈이라는 모노드라마를 기획을 했어요. 기대해 주세요. <laughs> 갑자기 저 안성에 온 게 너무 신기하다고 했잖아요. 아까 한 제가 작년 십일월에 칠 년 반 동안 운영했던 카페를 접었죠. 완전히 접었죠. 뭐 최종적으로 망해서 접었지만 사실은 칠 년 중에 처음 삼 년은 망했고 삼 년 차부터 대박 났고 마지막 일 년 망했고 뭐 반은 망했고 반은 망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최고를 정점을 찍어 봤기 때문에 카페 경영을 할 줄 안다. 커피 맛을 알고 디저트를 만들 줄 안다. 나는 카페를 어떻게 하면 잘 되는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알고 있다. 망했지만, 망해서 제 전재산을 빨아먹었지만 <laughs> 빚더미에 앉았지만 좋은 경험은 됐다. 이 좋은 경험이 나중에 언제 또, 어, 내 새로운 재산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안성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저랑 저를 이제 여기로 부르신 지금 일하고 있는 치과 원장님이 카페에도 관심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루어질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칠 년 반 동안 운영한 카페는 작년 십일월에 끝났고, 제가 말했잖아요. 전재산 털어먹고 빚만 쌓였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쫓기듯이 강원도 정선에 갔어요. 쫓, 왜 쫓기듯이 갔냐면 저 집, 이제 그때부터 집도 없고 돈 일 원 한 푼 없고 뭐 그렇다고 그 상태로 또 어머니 아버지 계신 집 밑으로 들어가기도 좀 그렇고, 제가 근데 좀 잘 살았나 봐요. 저한테 러브콜 보내주는 분이 있어서 정선으로 가게 됐습니다. 정선은 저한테 낯선 곳은 아니에요. 저 이십 대 후반쯤에 정선에서 좋은 일, 나름의 좋은 뭐랄까 좋은 생각에서 발현된 일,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건데, 그걸 정선에 좀 했었거든요. 어, 그냥 쉽게 얘기하면 멘토링 했어요. 정선에는 그 당시 저에게 멘토링 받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처음에는 제가 다니던 서울대학교에서 프로그램으로 매칭을 해준 건데, 프로그램은 너무 짧잖아요. 이 친구들이 그 좋은 영향을 받고 끝나고 나서 아무런, 결국 아무것도 안 남고 뭔가 일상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제가 좀 그게 싫어가지고 애들을 쫓아가서, 애들 그때 고일이었고 더 어린 애는 중삼이었고 그런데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제가 열심히 돈 있을 때마다 찾아가서 멘토링을 해줬습니다. 강원도 정선에. 그래서 저는 정선이 좀 익숙한 동네였는데, 너무 신기한 게 인연은 또 다른 인연을 만들고, 왜냐면 제가 이번에 정선에 간 게 그때 만들어진 인연은 아닌데 어떻게 살다 보니까 또 강원도 정선에 계신 분과 또 다른 인연이 돼서 제가 정선에 가게 됐으니, 그런 거 아닐까요? 덕을 쌓아라. 업보는 업보를 부른다. 덕을 쌓으면 또 덕이 온다. 덕을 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선에 잘 갔다 왔고요. 어, 그래서 그때 정선에 잘 갔다 온 게 좀 그 계기가 됐는지 몰라도 강원도 정선에 다시 한번 갈 수 있게 됐는데 돈 한 푼 없이 갔죠. 그래도 그분이 강원도 정선에서 제일 큰 펜션업을 하고 있었어요. 글램핑장을 운영하고 정말 큰 펜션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한테 줄 방 정도는 충분했나 봐요. 그래서 방을 하나 얻고 카페 정리한다고 이삿짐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뭐 또 뭐 이삿짐 센터 부를 돈이 있어요. 아니면 카페 정리할 때도 짐 엄청 많이 빼야 돼요. 칠 년 반 동안 운영한 카페인데 짐이 얼마나 많겠어요. 청소도 해야 돼요. 그 저 혼자 다 했습니다. 돈 없는데 어쩔 거예요. 아, 그 어떻게 다 했는지 몰라요. 혼자서 다 하고 짐 다 싸고. 근데 이삿짐 이제 센터도 못 부르는데 그 정선에 계신 분이 자기 펜션에 있는 트럭을 서울까지 가지고 와서 제 짐을 다 함께 싣고 정선에 같이 가주셨어요. 너무 고마운 분이죠. 세상에 참 좋은 분들이 많아요. 저는 살면서 제가 많이 느꼈던 건데 좋은 분들 참 많고 안 좋은 사람도 많고, 안 좋은 사람들이 돈 많이 버는 거 많이 봤고, 그래서 안 좋게 살아도 되나 사람들을 흔들리고 그런 일들이 많은데, 좋게 살아보면 좋게 사는 사람 중에도 여유롭게 사는 사람 많고, 그런 사람들이 잘 돼도 오랫동안 잘 되고, 그리고 같이 알고 지내면 그런 사람들이 더 기분 좋은 사이가 되고, 그래서 저는 착하게 살으라고 얘기해요. 착하게 살면 좋죠. <laughs> 아무튼 여기 안성에 온 것도 그렇잖아요. 저는 결국 정선 생활은 정리했어요. 왜냐하면 정선에서 한 한 달 정도 있어 봤는데 제가 뭘 해야 될지를, 뭘 해야 될 거는 있었어요. 근데 제가 물푼으로 갔고 돈은 어쨌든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됐는데 언제 돈이 될지 모르는 그런 일만 있는 거예요, 정선에는. 물론 거기 살고 있는 데는 돈이 안 들었죠. 밥은 그분의 어머님께서 또 이렇게 항상 따뜻한 밥을 지어 주셨고, 방은 그렇게 제공을 받았었고, 돈 한 푼 없이 잘 지냈는데, 그래도 제가 재기하려면 돈을 벌면서 일을 해야 돼가지고 정선에서 그런 일은 제가 못 찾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본가에 잠깐 가게 될 일이 생겼죠. 아버지 칠순 때문에. 잠깐 갔다가 애들, 제 아이들이 거기 있으니까 애들을 좀 돌보다가 어머니가 공무원 시험 얘기를 꺼내서 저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러 갑자기 신림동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뭐 공부라는 거는 제가 한때 정말 잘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뭐 공무원 시험 치는 김에 오 급 치겠습니다. 제일 높은 거. 그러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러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또 나왔죠. <laughs> 뭐 하나 뭐 진득하게 안 했죠. 정선에서도 금방 나오고 공무원 시험에서도 나오고, 제 인생이 좀 그래 보이는데, 한편으로는 근데 저는 진짜 제가 할 걸 찾으면 정말 꽂혀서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카페도 그래도 나름 꽤 오래 했었고, 전 꽂혀서 뭐 하는 스타일 맞아요. 그래서 신림동에서 공부하다가 공부를 중단한 이유는 여기 안성에 계신 치과의사 원장님이 러브콜을 보내서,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왜 러브콜을 보내지? 나 아무것도 없는데. 심지어 지금 제 포지션이 유튜버예요, 유튜버. 근데 저 지금 유튜브 구독자 보면 알겠지만 구독자가 없어요. 근데 저는 유튜버로 영입이 된 거예요. 웃기죠? 근데 이 치과의사 원장님이 저기 대학교 선배거든요. 대학교 때 딱 일 년 동안 대학생활을 같이 했는데, 나이 차이가 좀 있어요. 일 년 동안 딱 같이 했는데, 와, 그 일 년 동안 정말 우리의 모든 정을 다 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 졸업하고 난 이후로도 계속 친하게 지냈죠. 저는 이제 뭐 살면서 별짓을 다 해가지고 나중에는 스쿠터로 전국 일주를 하겠다며 스쿠터 하나 끌고 전국을 돌면서도 그분이 계신 곳에 들러서는 그분을 잊지 않고 만나고 왔습니다. 그냥 그런 사이였어요. 계속 만나고 중간에 생각나면 보고 한 번씩 연락하고 그냥 그렇게 지냈던 사이고, 생각보다는 긴 인연이 됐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인연까지 오더라고요. 이분이 아무것도 없는 저를 부른 이유는 뭔가 마음속에 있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확신이 있는 거겠죠. 성빈이는 뭔가 할 수 있는 애다. 성빈이는 열정이 있는 애고 성빈이는 똑똑한 애다. 그러니까 내가 일단 품고 가자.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경기도 안성에 와 있고, 그분 아니었으면 제가 공부를 접었을지 안 접었을지 몰라요. 근데 그분은, 저 역시 그분을 너무 신뢰하기 때문에 참 좋은 분이거든요. 분명 치과도 좋은 마음으로 운영하고 있을 거다라는 확신도 있었고, 저는 그분에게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경기도 안성에 있습니다. 나름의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저는 여기가 마음에 들어요. 안성 녹지도 많고 시장도 발달했고, 저 시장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 진짜 시장, 자연 이런 거에 미치는 사람이에요. 전국에 가본 시장이 얼마나 많으면 얼마나 발로 돌아다니는지 모릅니다. 안성에 와서도 발로 여기저기 사실 엄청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지리 파악은 어느 정도 잘 되어 있고, 여기 물가 쪽으로는 안 내려와 봐가지고 오늘 물가 쪽으로 내려와 본 거예요. 여기도 너무 좋네요. 근데 진짜로 아름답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저는 안성에 와 있고, 저는 서울대 꼴찌입니다. <laughs> 제 유튜브에 이제 서울대 꼴찌는 뭐하고 살까라는 계정을 개설하고 서울대 꼴찌를 유튜브에 검색하는데 뭐 이렇게 서울대 꼴찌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다 자기가 서울대 꼴찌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서울대 꼴찌라고 릴스 찍어서 올리고, 올리니까 조회수가 그래도 조금 나오더라고요. 조금. 저는 서울대 꼴찌가 맞고, 저는 현재 존재하는 서울대 꼴찌 중에 유일한 자타공인 서울대 꼴찌예요. 저를 서울대 꼴찌라고 부른 것은 타인이 먼저 불렀잖아요. 화성인 바이러스, 에스비에스 스타킹, 그런 데서 저를 서울대 꼴찌라고 먼저 불렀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서울대 꼴찌라고 인정하니까 자타공인인 거죠. 저는 자타공인 서울대 꼴찌입니다. 오, 여기도 예쁘다. 저는 이렇게 이런 곳을 못 지나쳐요. 모험심도 강한 편이라서. 야, 여기, 와, 여기 물은 절대 깨끗하지 않아요. 깨끗하지 않고 여기 돌이 물에 좀 잠겨 있네. 여기를 다음에 건널게요. 어제 신발 한번 베려서 오늘은 베리기 싫어요. 어제 웹드라마 찍으면서 제가 막 혼자 굴렀거든요. 그러니까 넘어진 게 아니라 촬영상 액션 스턴트가 필요해서 혼자 굴렀어요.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 엄청 쳐다봐요. 쟤 뭐하나. 사실 촬영하는 사람이 한 명만 더 있어도 덜 부끄러울 거예요. 누가 봐도 촬영하는구나 하는데 저 혼자 카메라 삼각대로 세워놓고 혼자 구르고 있으니까 얼마나 웃겨요. 전 그런 놈이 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성에서. 조금 있으면 유명해질 거라는 소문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뭐 유명해지면 좋죠. 뭐 이래 유명해지나 저래 유명해지나 유튜버인데 뭐. 그쵸? 와, 안성천만 걸어도 이게 좀 길고 물이 깨끗하진 않은데 이게 길은 되게 예쁘게 정비가 돼 있어요. 물도 뭐 비 오고 하면 뭐 물 좋겠죠 뭐. 아무래도 뭐 도시 중앙에 있다 보니까 물이 깨끗할 수는 없는 거고, 사실은 이게 흘러서 나중에 저 평택에 있는 바다로 흘러갑니다. 제가 바다에 미치거든요. 진짜 좋아하고. <laughs> 오늘 너무 좋습니다. 걷다 보니까 덥네요. 아, 더워. 오늘은 뭐 그냥 이렇게 제가 왜 안성까지 오게 됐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근데 안성이 인지도가 좀 낮잖아요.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경기도에 있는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근데 사실 옛날에 안성이 굉장히 잘 사는 동네였어요. 언제까지 옛날이냐? 조선시대. <laughs> 조선시대에 삼 대 상업도시가 있어요. 안성, 대구, 그리고 어디였지? 안성, 대구. 에이, 기억 안 난다. 전주였나? 아무튼 그중 하나예요, 안성은. 그래서 조선시대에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나중에 <clears throat> 일제강점기 때도 굉장히 중용되었던 도시고요. 그래서 여기는 유적이 많아요. 노포가 많고, 그럼 옛날에 잘 살았으니까 노포가 많을 수밖에 없죠. <laughs> 안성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들고 제가 안성을 많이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좋아요. 안성에 살면서 애정을 가지고 이런 거 알릴 수 있다는 게. 물론 안성에만 있진 않을 겁니다. 저는 역마살이 너무 강해가지고 좀 있다 보면 아 뭐 지역을 이동하겠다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서 많이 찍을 것 같아요, 유튜브를. 제가 그때 잠깐 있었던 정선에도 다시 가야 되고. 아, 좋다. 이거 보세요. 길이 너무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는 하천치고는 정말 예쁜 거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면 매력있다. 안성 사랑하게 될 것 같다. 안성. <laughs> 자, 안성 cheers. 아, 이제 돌아갈게요. 네, 일하다 나왔으니까. <laughs> 얼마나 자유로워요. 일하다 나와도 되고. 이런 곳이 어딨어요. 급여도 따박따박 받고 너무 좋은 직업이다. 유튜브 성공시켜야 되겠다. 안녕. 빠빠이. 빠빠이.
성빈이는 서울대 꼴찌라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닌 거라네. 인생의 꼴찌는 아직 멀었지. 모두 다 할 수 있어. 믿어보겠지.